손주를 처음 안아보는 순간 엄마는 이렇게 느껴집니다. 안녕하세요. 말의온기입니다. 오늘은 손주를 보며 느끼는 엄마의 마음, 그 진솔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손주가 태어나던 날 나는 보호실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죠. 내 자녀를 걱정하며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모른 채 그 자리에 서 있었을 거예요. 드디어 손주를 안는 순간 나는 잠시 말을 잃습니다. 너무 작고 너무 조심스러워서 숨소리조차 크게 낼까봐 손에 힘도 주지 못한 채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눈에 먼저 들어오는 건 손주가 아니라 아이를 안고 있는 내 딸, 내 아들입니다. 아내 아이가 엄마가 되었구나. 내 품에서 울고 내 손을 잡고 걷던 아이가 이제는 또 다른 생명을 자기 품에 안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가슴이 벅차오르고 눈물이 먼저 흐릅니다. 손주의 작은 손을 잡으면 문득 깨닫게 됩니다. 이제 내 아이의 인생은 완전히 그 아이의 것이 되었다는 걸요. 할머니가 되는 게 축복이라던 그 말이 이제야 가슴으로 이해됩니다. 할머니가 된 나는 엄마였던 나를 다시 떠올립니다. 잠 못 이루던 밤들, 괜히 미안했던 순간들, 잘하고 있는지 수없이 스스로에게 묻던 시간들. 그 모든 시간을 지나 내 아이는 결국 자기만의 방식으로 엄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조용히 마음속으로 말하게 됩니다. 수고했어. 손주를 보면서 느끼는 건 새로운 사랑입니다. 자녀를 키울 때 나는 모든 걸 걸었습니다. 그 아이의 행복을 위해 기도했고 잘 자라주기만을 바랐습니다. 그런데 손주를 안는 순간 전혀 다른 차원의 사랑을 만나게 됩니다. 자녀를 사랑할 때는 항상 책임이 함께 있었습니다. 이 아이를 제대로 키워야 한다는 책임, 이 아이가 잘 되게 해야 한다는 책임. 하지만 손주를 사랑할 때는 조금 다릅니다. 이 아이의 책임은 내 자녀에게 있습니다. 나는 이 아이의 삶을 좌우할 책임이 없습니다. 손주의 작은 손을 잡고 손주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라고 느껴져요. 그래서 손주에 대한 사랑은 더 자유롭고 더 순수하고 아무 조건도 필요 없는 사랑입니다. 손주를 안으면서 느끼는 건 내 자녀가 부모가 되었다는 실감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누군가의 아들, 딸이었던 아이가 오늘은 누군가의 엄마, 아빠가 되었습니다.
그 아이는 이제 부모라는 무거운 책임을 처음으로 지게 된 거죠. 그 순간 여러 감정이 한꺼번에 밀려옵니다. 내 자녀가 또 다른 생명의 책임을 짊어졌다는 사실에 가슴이 뭉클해지고 이 아이가 과연 잘 해낼 수 있을지 걱정이 앞섭니다. 내가 겪었던 모든 시행착오들을 우리 아이도 겪게 될까봐 두려워지기도 합니다. 앞으로 이 아이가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될지 알기에 마음이 아파옵니다. 하지만 동시에 나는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시간이 내 자녀를 성장시킬 거라는 걸요. 이 힘든 과정을 견디며 더 깊은 사랑을 알게 되고 부모로서 더 단단해질 거라는 걸요. 그래서 조용히 마음속으로 응원하게 됩니다. 넌 할 수 있어. 넌 분명 좋은 엄마, 좋은 아빠가 될 거야. 손주를 보면서 또 하나 느끼게 되는 건 후회와 고마움이 섞인 감정입니다. 자녀를 키웠던 시간을 자꾸 돌아보게 됩니다. 그때 조금 더 잘해줬으면 좋았을 것을, 조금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으면 좋았을 것을, 조금 더 자주 사랑을 표현했으면 좋았을 것을, 그런 생각들이 자꾸 마음에 남습니다. 혹시 내가 충분한 엄마가 아니었을까, 그 생각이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나는 감사해집니다. 내 자녀가 지금 이렇게 잘 자라 자기 아이에게 사랑을 나눠주고 있다는 사실이 참 고맙습니다. 그것만으로도 나는 충분했다고 스스로 조용히 안아봅니다. 손주를 보면서 또 하나 느끼는 건 할머니가 된다는 것에 대한 기대와 설렘입니다. 할머니는 엄마와는 조금 다른 역할을 합니다. 엄마는 가르쳐야 하고 훈육해야 하고 규칙을 정해야 하고 때로는 엄격해야 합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조금 다릅니다. 할머니는 손주에게 무한한 사랑을 줄 수 있습니다. 손주와 함께 마음껏 놀아줄 수 있고 손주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줄 수 있고 손주가 원하는 순간에 따뜻한 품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내 자녀에게는 하지 못했던 말들을 이제는 손주에게 해줄 수 있습니다. 할머니로서 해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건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손주가 어떤 아이든 어떤 실수를 하든 할머니는 무조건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그게 바로 할머니의 역할이고 손주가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손주를 안으면서 해주고 싶은 마음이 정말 많을 거예요. 자녀가 육아로 힘들어하는 걸 보면 우리 아이가 조금이라도 편하게 해주고 싶어요. 하지만 알아야 할 게 있어요. 내 자녀는 이제 독립된 부모예요. 나와는 다른 방식으로 육아를 할 수도 있어요. 그게 내 방식과 다르다고 틀린 건 아니에요. 그건 우리 아이만의 방식일 뿐이에요. 그래서 당부드려요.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도움은 내 자녀를 신뢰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좋은 부모가 될 거라고 믿어주세요. 우리 아이가 자기 육아 방식을 선택하도록 존중해주세요. 물론 도움을 청할 땐 기꺼이 도와주세요. 피곤해 보일 땐 편히 쉬라고 해주세요. 불안해할 땐 넌 잘하고 있어라고 말해주세요. 그게 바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도움이에요. 손주가 태어났을 때는 정말 작고 참 약해 보였어요. 손바닥보다 작은 몸, 조심스러울 만큼 여린 숨결. 그런데 그 작은 손주가 자라는 속도는 생각보다 훨씬 빠릅니다. 어제 안았던 아기가 오늘은 벌써 다르게 보일 만큼요. 우리는 이미 경험했잖아요. 내 자녀가 하루하루 자라던 그 시간들을요. 어제와 오늘이 다르고 어느새 훌쩍 커버렸던 그 순간들을요. 그리고 지금 그 자녀의 자녀인 손주가 똑같이 빠른 속도로 자라고 있는 걸 우리는 다시 보고 있습니다. 시간은 참 빠릅니다. 손주는 자라면서 점점 나를 덜 필요로 하게 될 것이고 자기만의 삶으로 바빠질 거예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당부드리고 싶어요. 지금 손주와 보낼 수 있는 이 시간을 부디 소중히 여겨주세요. 손주가 내 품에 안길 때, 손주가 내 손을 꼭 잡을 때 그 따뜻한 온기를 마음 깊이 새겨주세요. 자녀와 보냈던 시간이 지금 이토록 소중하게 남아있듯이 지금 손주와 보내는 이 시간도 언젠가는 같은 마음으로 떠올리게 될 아주 귀한 기억이 될 테니까요. 말의 온기가 전하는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손주를 안아본 분들께, 그리고 곧 할머니가 될 모든 분들께 전하는 말입니다. 손주를 안으며 느끼는 설렘과 기쁨, 뭉클함과 책임감까지 그 모든 감정을 소중히 여겨주세요. 그 감정 하나하나가 당신의 삶을 더 깊고 풍요롭게 만들어주니까요. 당신은 할머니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엄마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은 당신 자신입니다. 지금 이 순간의 당신을, 지금까지 걸어온 당신을, 앞으로의 당신을 모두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